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이일 일목칼럼 음이 과도하면 양이 저절로 발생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일간 종합지수 차트입니다. 거래소 종합지수 차트요. 예, 음이 과도하면 양이 저절로 발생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기 보시면 천정에서 음봉이 두 개죠. 그럼 여기는 음봉이 일곱 개입니다. 그럼 두 개에서 일곱 개로 진행하면은 다섯 개가 초과죠. 그러면 양봉이 다섯 개 초과, 에, 음봉이 다섯 개 초과하라는 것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양봉이 다섯 개 올라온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올라왔죠. 요때 이익을 실현시키는 겁니다. 지금 상황도 보시면은 여기 음봉이 두 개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는 음봉이 다섯 개입니다. 그러면 음봉이 세 개가 overshooting 됐죠. 그럼 양봉이 세 개가 올라오겠죠. 양봉이 하나, 둘. 오늘 아침에 시가가 전일 종가보다 높게 출발했죠. 그러면 양입니다. 양봉이 세 개가 다 형성이 되었죠. 그래서 오늘부터 이익이, 이익을 실현하는 겁니다. 요때도 보시면 저 음봉이 두 개, 일곱 개 돼가지고 음봉이 다섯 개 초과 하락되어 있기 때문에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됐죠. 그때 이게 위에 윗꼬리 길게 달린 거 있죠. 그 이익을 실현시킨 겁니다. 그래서 음봉이 두 개, 음봉이 다섯 개 됐죠. 그럼 음봉이 세 개가 overshooting 됐죠. 그걸 상쇄시키기 위해서 양봉이 세 개 올라온 겁니다. 오늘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올라올 때마다 매도가 출회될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목칼럼 음이 과도하면 양이 저절로 발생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오십 분 사이에 유튜브 방송을 열어가지고 선물, 어, 장중에 매매를 매일 공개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에, 선물하시는 분은 혼자서 외롭게 하지 마시고 같이 참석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송 시간 정확하게 연락받기 원하시는 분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 놓으시면 휴대폰으로 푸시 신호가 갑니다. 그리고 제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일목닷컴 따다다 점 아이엘엠오케이 점 씨오엠 여기 누르시면 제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오셔서 회원가입 해 놓으시면 제가 글을 쓸 때나 또는 방송을 시작할 때 그때 바로 푸시 신호가 갑니다. 그렇게 회원가입 해 놓으시면 저하고 같이 매일 공개 방송으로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 반에 사십 분 사이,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